일반 3D 프린터를 초콜릿 프린터로 변신시키는 가장 쉬운 방법. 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지난번 서울대학교 푸드프린터 컨설팅을 계기로 초콜릿 프린터를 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야기로 가장 손쉽게 일반 3D 프린터를 초콜릿 프린터로 변신시켜주는 Luckybot이라는 업그레이드 모듈을 직접 구매하고 장착해 출력했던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푸드 3D 프린터는 가격이 최하 제가 알아보니까 250만원 선에서 시작하더군요. 푸드 프린팅에 뜻이 있지 않고서야 쉽게 접근하기엔 어려운 가격대였죠. 그래서 저는 그 구조를 보니 초콜릿 재료를 밀어주는 장치, 즉 필라멘트 프린터의 extruder에 해당하는 디스펜서만 있다면 기존 프린터에 장착해 손쉽게 푸드 3D 프린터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렴한 엔더3를 이용하게 된다면 초저가 푸드 3D 프린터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디스펜서를 직접 만들 생각을 했는데요. 조금만 찾아보니 올해 초에 초콜릿 프린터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디스펜서를 한 중국 기업이 킥스타터 펀딩을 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름은 Luckybot. 디스펜서 제작의 번거로움을 줄여줄 수 있으니 그야말로 럭키한 발견이었습니다. 적용 프린터는 엔더 시리즈를 비롯한 크리엘리티 전 제품군, 플래시포지 제품군, 애니큐빅 등 중국에서 나오는 프린터들에는 대부분 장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가격도 159달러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가격이었습니다. 주문을 했고 일주일 정도 걸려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총 5박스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중 박스 2개는 재료를 담는 주사기 모양의 60ml 용량의 통이 총 8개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통 하나에는 롤러 이송 방식의 프린터에 장착해주는 장치가 있는데, 저는 엔더에 바로 장착하는 어댑터가 아니라 이게 들어있어서 벨트까지 다 풀어야 하나 하고 실망스러웠는데 어댑터는 따로 들어있더군요. 그래서 이건 필요없는 박스입니다. 그리고 전원 케이블 박스가 있었습니다. 이 케이블은 Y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전원선을 두 가닥으로 분배해줘서 하나는 프린터 전원 공급으로 또 하나는 Luckybot 본체로 전기가 들어가게 하는 용도였습니다. 오늘 언박싱의 메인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라이브에서 이걸 보더니 무선 노래방 마이크 같이 생겼다고 하시는데 정말 비슷해 보였습니다. 안에는 쿠킹 용지가 먼저 보였고 다음으론 설명서, 안쪽에는 아까 보았던 재료 담는 용기가 한 개 추가로 들어있고 작은 박스에는 몇 가지 연결 배선과 볼트류, 그리고 앞에서 빠졌나 하고 오해했던 엔더류에 바로 기기를 장착할 수 있는 어댑터 뭉치가 들어있었습니다. 이 부품 중에 TRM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평소 쓰는 FDM 3D 프린터는 노즐 온도가 올라가 있어야만 압출이 되기 때문에 노즐 온도를 높이지 않는 푸드 프린터는 근본적으로 압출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도 센서를 속일 목적으로 노즐 서미스터 위치에 기존 거 뽑고 껴놓는 게 이 TRM입니다. 이걸 장착시켜 놓으면 노즐 온도는 무조건 190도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언제든 압출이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펌웨어를 만들 줄 아시는 분은 이걸 장착 안하고 펌웨어에 Prevent Cold Extrusion의 설정을 꺼버리셔도 됩니다. 장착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1단계로 엔더의 기존 노즐 set을 볼트 4개를 풀어 제거한 후 그 자리에 Luckybot 본체를 장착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댑터 장착 후 Luckybot 본체의 고정낫을 어떻게 돌릴지 몰라 한참을 고민했었는데, 알고 보니 어댑터 장착 이후의 본체 연결은 상단 볼트는 제외하고 하단에 노출된 볼트 2개만 장착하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하시게 되면 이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2단계는 배선 연결입니다. 보드 덮개를 열고 나서 딱 3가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저는 hotend의 상시팬 연결선을 빼줬습니다. 프린터가 조용해지겠죠? 둘째로 앞서 언급한 TRM을 기존 노즐 온도 센서가 있던 자리에 꼽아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론 extruder에 연결된 모터 케이블을 빼고 Luckybot 내에 동봉된 케이블을 꼽아주면 끝납니다. 3단계 마지막 하나 남은 것은 Z end stop 위치 변경입니다. 이걸 안 해주면 길어진 Luckybot 압출 뭉치로 인해 auto home 시 그대로 바닥을 내려 찍게 되겠죠. End stop의 위치를 올려주면 되는데 기존 연결선이 짧아 닿지 않습니다. 이때 Luckybot 박스에 동봉되어 있던 Z end stop 연장 케이블을 꼽아주면 됩니다. End stop 위치는 auto home 시 눌렀을 때 노즐이 bed를 찍지 않는 높이까지 올리면 되는데, 이때 메탈 노즐을 장착했을 때와 플라스틱 노즐을 장착했을 때의 높이가 달라지거든요. 이 점 고려해서 위치를 정하고 이후에 수동 leveling으로 높이를 정확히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하드웨어 장착 작업은 이렇게 하면 끝나고 스텝 값 설정과 슬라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X step 값 조절은 간단히 Luckybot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forluckybot.gcode를 다운받아 실행시켜줘도 되겠지만 저는 제가 직접 계산해서 맞춰줬습니다. Luckybot 파일에는 스텝 값이 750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해보니 530을 넣어야 정확한 거리를 이동하더군요. 그리고 슬라이서의 재료 직경이 매뉴얼에는 21로 되어 있는데 제가 직접 측정해본 결과는 그보다 큰 값이어서 28.5mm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제 다양한 초콜릿 프린팅의 세계를 즐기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자세한 출력을 위한 준비 및 출력 실패하지 않는 방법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롭게 보셨다면 댓글로 간단한 코멘트 한 번씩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프린팅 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북리지였습니다.